안녕하세요. 4월 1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요즘 낮에 21도, 25도 이렇게 아주 따뜻한 날씨인데 아침 저녁으로는 바람이 많이 불고 쌀쌀하더라고요. 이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에스겔 34장 17절부터 21절이고요. 그 중에 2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아멘. 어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과 패역의 원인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그 첫 번째 원인은 이스라엘의 목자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 영적인 리더들에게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런데 오늘 그 두 번째로 이스라엘이 패역한 원인이 양떼에게도 있다 그랬어요. 오늘 17절 말씀 보면요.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읽었던 20절 말씀에서도 이렇게 보면 살찐 양과 파리한 양들, 그러니까 살찐 양들이 옆구리와 어깨로 파리한 양들을 밀어뜨렸다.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서 무리 밖으로 흩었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자들에게도 문제가 있지만 양들에게도, 양떼에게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좀 더 가지고 있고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자들이 그렇지 않은 연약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핍박하고 그들을 갈취하고 또 그들을 어깨로 밀어뜨리고 병든 자를 뿔로 받았다. 이렇게 당시의 상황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에스겔뿐만 아니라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특히 아모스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과의 단절, 하나님과의 불순종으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정의와 공의를 그들의 삶과 사회생활 속에서도 잃어버린 것을 비판하고 지적해 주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면 인간들과의 관계 또한 우리 사회에서 마땅히 있어져야 하는 정의와 공의도 아주 자연스럽게 잃어버리는 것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코로나19 사태를 맞이하면서 이렇게 개인적인 이기심들이 얼마나 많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지를 보았지요. 어떤 사람들은 마스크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재기해서 자신의 배를 채우려고 하는 욕심과 탐욕의 수단으로 삼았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연약한 사람들을 끊임없이 압제하고 또 못살게 구는 형국입니다. 구약에서도요, 고아와 과부와 이방인들, 지극히 약한 이 사회적인 약자들을 돌보라고 말씀하셨고요. 하나님이 기꺼이 그들의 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약에서 예수님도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곧 예수님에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자, 그러니까 더욱더 이렇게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정말로 나도 살기 힘든 그러한 시대이지만 이러한 때야말로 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참 힘들고 어렵지만 나도 살기 팍팍하고 분명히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눈을 들어보면 혹시 나보다 더 어려움을 겪고 있고 나보다 더 도움의 손길이 간절한 사람들이 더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바로 볼 수 있는 눈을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구체적으로 그 사랑을 실천해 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면 어떨까요? 그러면 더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환해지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것을 실천하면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